대표승 선수! 대표승 선수! 대표승 선수! 대표승 선수! 오케이. 오늘 T1 우승 못했지? 우리는 치킨 먹는다.
웃기네. 네, 잘 싸우지 않았어 이 정도면?
아이고 이거. 와 사람 한 팀 일단은. 마음대로 오겠네.
야, 자, 죽여. 아, 싹 다 죽여, 싹 다 죽여. 야, 뭐야. 한 팀이 아닌데?
어 망했다. 야 자 에이 망했는데 이거?
<gasps>
근데 여기서 벗어나면 승준 메타야.
빠꾸 없어. 그냥 가.
너 가면 거기 혼자 고립된다.
고립됐어 이미.
죽은 거 같아. 바이.
그런 소리 하지 마.
연약한 소리 하지 마.
내 뒤에 사람 쫓아와, 형민아. 나 살려줘. 어, 총 있어. 아, 씨.
여기 오자는 새끼 누구냐?
바로 앞. 내 바로 앞, 바로 앞. 아, 씨. 나이스. 됐다.
달려간 달려가고 달려가고 있어.
너한테 총 쓸 게 아깝다, 새끼야.
쟤, 야, 형, 야, 너, 너, 너한테 형민아.
오,
<laughs>
오.
아우.
어, 봤지, 방금.
<laughs> 살려줘, 총이 없어.
<laughs>
야, 앞 보이지? 담장 뒤에.
형민아 왔다.
성미, 성미 왔다, 성미 왔다. 니가 어, 어그로 끌면 될 것 같아.
형, 담장 뒤에.
봤다, 봤다. 야, 성미야, 성미야, 성미야!
와, 너 넘었어, 넘었어.
<laughs>
<laughs> 어, 그렇게 잘 끌었다.
<laughs>
아, 이 새끼 바로 총 없는 거 보고 달려오는 거 봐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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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에임 미안, 너무 안 좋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제압사격, 제압사격.
응, 그치, 제압사기 한, 한 방 맞췄잖아?
어. 어떻게 된 거냐면, 아, 그날 약간 평소보다 되게 잘 꾸몄거든. 머리도 싹 자르고, 이런 머리가 아니었어. 머리가 싹 자르고, 면도까지 싹 하고, 겨털 한번, 야! 평소와 좀 다르게 좀 어, 색깔 맞춰서 입었거든? 근데 나는 한 시인 줄 알았거든?
어.
와, 내가 씨발 레전드야. 열한 시에 가야 되는 거 한 시에 간 거야. 그게 왜 이렇게 됐냐? 쌤도 몰랐어. 나도 모르고, 쌤도 모르고, 그냥 아무도 몰랐던 거야. 그래가지고, 이걸 몇 시 쌤도, 쌤한테 물어봤는데, 쌤 몇 시에 가야 돼요? 하니까, 아, 선생님 잘 모르, 모른다고요? 아, 그러고 X같은 거 들렸다 갔거든? 시간 좀 남아가지고 딱 양치 한번 하고 자전거 타고 갔어. 아, 근데 저 같은 게 자전거 걷다 세워놨고 조산역에다가 삼 일 뒤에 가보니까 X 그냥 찾으러 안 갔거든?
와 나 걸렸어.
삼 일 뒤에 가보니까 브레이크랑 뭐 페달 뭐 안장까지 싹 다 뜯어갔어.
어.
프레임 빼고 싹 다. 야, 씨발 X 가져가랑 씨발 통째로 가져가던 거 미친 새끼야. 장기만 뜯어가. 아무튼 그래가지고 원래 면접 몇 분 전에 가면은 제 사람들이 많아야 되잖아.
컷, 컷. 아이.
근데 한 명도 없는 거야. 분위기가 싸해. 딱 들어갔는데 어, 뭐, 뭐야 먼저 들어갔나? 아, 하고 딱 갔는데 경비 아저씨가 가와가지고 야 뭐야 너 누구야? 어? 뭐지 모르는 건가? 아, 그럴 리가 없는데 저 면접 보러 왔습니다 하니까 아저씨가 너? 너, 너, 너 왜 이제 와?
어, 한 시 아닌가요? 너, 너 이 새끼야, 왜 불, 이거, 어, 나 진짜. 바로 연- 연락이, 아, 선생님, 여기 교문 앞에 여기 학생 한 명 와 있습니다. 어, 왜요? 아, 여기 뭐, 지금 면접 시간 많이 늦은 것 같은데요? 그러고 이제 그때 예전에 봤던 쌤 와. 그 쌤이 그 어디서 봤더라? 성광 중에서 그 막 고등학교 뭐 우리는 고등학교 이렇다 막 하고 하는 거 있잖아. 그 강연에 비슷한 거 하잖아. 그거 할 때 형규랑 드, 들으면서 앞에서 앞에서 라라라 떠들었거든. 그것 때문에 약간 그때부터 찍혔어. 근데 갔는데 누군지 알아본 거야. 왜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너 최형민 맞지? 그러 그런 거야. 아 맞아. 그러고 완도에서 온 최형민이 한 명 있었거든. 아 도플갱어야. 이거 진짜 도플갱어 한 명 있으면 한 명 죽잖아. 진짜 테스트 볼 때 딱 와. 와가지고 어 형민아 너도 형민이구나. 너도 최형민이구나 하니까 어 그래 나도 형민인데 너 어디서 왔어? 그러니까 나 나 완도에서 왔어. 아 그래? 아 그래 우리 학교에서 꼭, 꼭 만나자 그랬는데 어 그분만 합격한 것 같아. 어.
어?
그 결론이 뭐야? 결론이 뭐야?
아 결론이 뭐냐면 그래서 교장쌤 나와. 아빠 아빠까지 와가지고 교장쌤이랑 갑자기 존나 뭐라 해. 아 한 번만 들어가면 안 될까? 그러니까 교장쌤이 아 이거는 규정이 그래가지고 저희 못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아 나 앞에서 하늘 보고 있어. 아, 아, 결국 못 들어가고 다시 집으로 와가지고 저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키지도 않아. 족같아서 이러고 있어. 웃어 그냥. <laughs> 그러고 침대에 누워서 한 두 시간 자다가 그렇게 됐다. 어쨌든 결론이 뭐냐? 어 면접 늦어서 인생 좆됐다. 어 배그도 끝났네.
아 이거 어쩔 수 없다.
야 썰 딱 푸니까 배그 끝나네.
와우.
저 다리 넘을 수 있을까?
한 팀, 한 팀 바로 앞에. 내 바로 앞에 한 팀.
난 한 팀 바로 보이고.
하늘에서는 주먹질 못하냐?
너네 너무 먼 너네 너무 먼 거 아니야 지금? 와 사람 진짜 많다. 가까워서 이렇게 많이 내리는 거구나.
야!
오! 아니.
이 새끼 미쳤나 진짜.
아이 고라니 뭐야? 어.
어이 아저씨! 운전 똑바로 안 해?
아유 보험사 부르면 되잖아요.
아 진짜.
형이 좀 살려줘. 내가 들이받아버렸어. 어 있어 있어 내 앞에.
어 너 앞에, 너 앞에 도훈아.
어 저걸 숙이냐? 피한 거 아니야 저거?
어.
저기 옥상 뭐야? 컷! 기절.
나이스.
옥상 하나 기절. 아, 다 맞춘다.
거기 옥상 하나.
오씨 뭐야? 아 저 오른쪽에 있어 미친 새끼. 와 없어서 아, 하나만 줘 그럼.
부상 이- 있냐? 난 있어. 나 딱, 나 딱 하나 있는데.
아. 왜 나만 여기 내렸냐 진짜.
갑할게. 그, 그가 할게.
아 여기 한 명 더 있다. 아, 야, 한 명 더 있었구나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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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 꼈어. 한놈 움직여봐 움직여봐.
야, 아, 아래 내려오면 한 명 더 있어.
있어 미친놈아.
아 저기 아 씨발 저기 있네.
와우.
와우.
단판.
<laughs>
어.
뭐야. 너무 안 풀리는데? 이럴 바엔 롤?
아니.